안녕하세요. 복지사랑입니다. 현재 실업급여 하한액은 61,568원입니다. 한 달을 30일이라고 가정했을 때 월 180만원 이상의 금액을 실업급여로 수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업급여 수급자 중 28%가량이 월급보다 더 높은 실업급여를 받는 소득 역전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홍석준 의원이 고용보험법 개정안을 발의하였습니다. 또 바뀌는 실업급여, 복지사랑과 함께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홍석준 의원은 5월 26일에 고용보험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만약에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1995년 실업급여가 생긴 이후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모두 주목해주세요. 법안은 근로소득보다 실업급여로 받는 돈이 더 많아지는 일명 소득역전 현상을 막자는 목적인데요. 실업급여 수령 기준을 더 엄격하게 바꿔 도덕적 해이를 막고 고용보험기금의 고갈을 막자는 취지입니다. 2023년 최저임금으로 근로소득을 계산해 봅시다. 하루 8시간, 주 5일 근무를 기준으로 월세전 201만원가량의 근로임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은 세후 약 179만원입니다. 하지만 실업급여 하한액을 적용했을 때 실업급여 수급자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약 184만원입니다. 이 실업급여 하한액을 근로자의 월급이 얼마였든 최소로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즉, 일할 때 세금을 떼고 받은 월급이 실업급여보다 적어지는 소득역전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근로자들의 근로의욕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이 하한액 규정을 없앴습니다. 현재의 실업급여는 평균 임금의 60%를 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저소득 근로자를 위해 하루 평균 임금이 최저임금보다 낮을 경우 최저임금의 80%를 보장하는 규정도 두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의 핵심은 최저임금의 80%를 보장하는 하한액 규정의 폐지입니다. 만약 법안이 통과된다면 하한액을 적용받는 사람들이 수령하는 실업급여액이 줄어듭니다. 자연스럽게 소득역전 현상도 사라지게 됩니다. 현재 하한액 규정을 적용받는 사람은 약 73%, 소득역전 현상이 발생한 사람이 약 28%로 법안이 통과된다면 파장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이번 개정안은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고용보험 가입기간 기준도 늘렸습니다. 지금은 유급휴일을 합쳐 180일 이상 근로를 해야 실업급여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무급휴일 등을 고려하면 정규직 근로자는 보통 7개월 이상 근로를 하여야 합니다. 개정안에서는 이를 고용된 지 10개월로 바꿨습니다. 만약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특정 계절에만 일을 쉬는 사람이 매번 쉬는 계절마다 실업급여를 반복해서 타는 근로자들의 문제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바뀌는 실업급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반복수급, 부정수급 등으로 고용보험 기금이 고갈되고 있는 상황에서 정말로 실업급여가 필요한 사람들이 피해보지 않는 방안으로 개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들의 의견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도 더욱더 유용한 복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